<laughs> 아야. <laughs> 이거 왜, 왜 무는 거야? 씨앗 음, 칠십 퍼센트 정도 겹치지 않게. 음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, 그렇게 좀 더 펴야 돼? 장미야, 그거 먹는 거 아니다. 아직? 응? 장미야, 그거 아직 먹는 거 아니야. <laughs> 잠자리 들어왔어, 장미. 어이! 어디 갔어, 장미야? 잠자리 도망갔어? 어디 갔어? 어, 여기 안에 있어. 어, 어. 아이고, 장미야. <laughs> 애 정말. 잡았어?
들어갔어. 신났네, 신났어. 아, 여기 있구나. 도망갔죠. 장미야. 그만해. 그만. 그만해, 그만. 됐어. 그 정도면 됐지. 그래, 안 그래? 장미야, 그 정도면 됐지. 그지? <laughs> 그 정도면 됐어. 응? 귀여워. 둘 다 애기네, 애기. 국가야. <laughs> 국가. 국가 맘마 먹을까? 국가야, 맘마. 국가 맘마? 아, 편하게 먹어. 그렇지. 코 찡긋찡긋 봐.